자, 오늘은 집 짓기 좋은 토지를 하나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충북 괴산군에 위치하고 마을에서도 안쪽에 들어와 있어서 좀 조용한 그런 시골 마을의 동네라고 보시면 되고, 자, 뒤쪽이 좀 개방감이 있어요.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 땅의 장점이고, 기존에 구옥이 있었는데 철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주택지로 소형 주택지 찾으시는 분들께 주택 시공하기 아주 좋은 땅입니다. 미리 사두셔도 좋고, 현재 이제 농막 같은 걸로 좀 생활 좀 하시다가 나중에 집 짓기 좋은 조용한 시골 마을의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목은 대지로 돼 있고 120여 평대, 매매가 4천만 원대에 작은 땅들이 희소 가치가 좀 있죠. 많이 나오지 않는 그런 땅입니다. 대지라서 전용비도 없는 땅이에요. 현재 땅은 평탄화가 잘 돼 있고 바로 집을 질 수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마을 들어오는 진입부는 포장이 돼 있어요. 차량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진입부라고 보시면 되고, 마을에서도 제일 끝단에 있어서 조용하고 남들 구애 없는 그런 땅입니다. 땅을 기준으로 뒤쪽에 집을 지었을 때 남향바지로 주택의 방향이 나오기 때문에 남향바지에 햇살이 좋은 그런 땅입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마을들이 이렇게 형성돼 있죠. 제일 안쪽에 들어와서 조용한 시골 마을에 집 짓기 좋은 소형 토지였습니다. 매물 정리 최종적으로 해보겠습니다. 충북 괴산군 사리면에 위치한 406 ㎡ 122.8평 대지입니다. 전용비가 없는 대지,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 40%, 매매 가격은 최종 4,500만 원입니다.